여러분, 말씀의 은혜에 흠뻑 빠져볼까요? 현재 저희는 여름 수련회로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련회를 가게 되면 항상 유행하는 말이 하나 있죠. 수련회 기간 동안 정말 은혜를 받고 뜨겁게 복음의 역사를 체험한 지체들에게 믿음의 선배들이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딱 일주일 가겠다. 왜냐하면 그 선배들이 눈물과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니까 삶의 제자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신들이 그렇게 세상으로 나갈 때마다 실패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것을 경험하면서 믿음의 후배들에게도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도 이것과 비슷한 상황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마-, 말씀에서도 회개와 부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성경 오 절을 기준으로 한번 나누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은 어떻습니까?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통곡을 하면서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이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그런 긍정적인 분위기가 말씀에 나타납니다. 그러나 육 절부터는 암울한 분위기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과로 십일 절에서는 심지어 바알을 섬기기까지 하는 그 놀라운 악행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의 회개는 과연 진정한 회개였을까요? 조나단 에드워즈는 부흥이라는 것이 무조건 성령의 역사로만 일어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저서 신앙감정론에서는 진정한 부흥에 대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은혜롭고 거룩한 감정은 주체인 그 사람의 영향과 힘을 미쳐 보편적으로 기독교 규칙에 순응하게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면 감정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기 때문에 삶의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오 절부터 나타난 이스라엘의 백성은 진정한 회개의 역사가 아니라 단지 통곡을 하였을 뿐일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 않았기에 결국 다음 세대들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다음 세대는 어떻게 살아가게 될 것 같습니까? 아직 정답은 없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우리의 다음은 말씀을 저버릴 수도 있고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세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번 수련회가 단지 우리의 감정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삶의 변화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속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 진정한 삶의 변화, 변화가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삶 가운데 진정한 변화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험으로, 느낌으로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전 삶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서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